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스탠리 텀블러 때문에 아주 난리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 스탠리 텀블러가 왜 미국에서 난리도 아닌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세상의 특이한 아이템과 뉴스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마이너스 파이브지 뉴스의 꾹앵커입니다. 얼마 전이죠. 한국에서 다시금 엄청난 유행을 한 포켓몬빵 기억하십니까? 정말 이 망할 놈의 빵 쪼가리... 아, 죄송합니다. 이 포켓몬빵을 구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민분들께서 오픈런 그리고 waiting까지 하는 현상이 발생을 했었죠. 그런데 요즘 미국에서는 포켓몬빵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스탠리 텀블러 열풍이라고 합니다. 이 스탠리 텀블러를 사기 위해서 대기표를 뽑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뜨거운 현장에 스탠리 텀블러를 직접 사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웨이팅 김씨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팅 김씨 들리십니까? 웨이팅 김씨 정신 차리세요. 웨이팅 김씨.
너무 추워.
웨이팅 김씨 들리시면 얘기해주세요.
야! 어, 들려 들려. 오케이. 아, hello. 어, 현장에 나와 있는 웨이팅 김이야.
지금 현장 상황 보고 부탁드리겠습니다.
Oh my God, Jesus! 여기 people들 완전 crazy. 진짜 열정 대박이야. 아유, <laughs> 아니 내가 진짜로 스탠리 텀블러 살라고 새벽같이 나왔거든. 근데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people들 waiting 장난 아니야. Waiting number one thousand sixty-one. 언제 기다려? 아니 근데 여기 사람들한테 스탠리 텀블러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물어봤거든. 근데 뭐라 그러는 줄 알아?
뭐라 그러던가요?
자기도 모른대. 그냥 주변 사람들이 인기 있다고 하니까 괜히 사야 될 것 같고 그렇대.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기가 많은데 왜 많은지를 모르고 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스탠리를 어렵사리 구한 시민들은 정말 찐땡으로, 아, 정말 진심으로 너무 기뻐서 울기도 하며 춤을 추는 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어, 어, 잠시만요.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지금 웨이팅 김씨께서 스탠리 텀블러를 구하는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Jesus Christ, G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Okay, oh my God, Stanley Tumbler, ah, Stanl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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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기 웨이팅 김씨 정신 차리십시오. 저기요 웨이팅 김씨 대답해주세요.
Oh, Stanley Tumbler.
웨이팅 김씨! 야 웨이팅! 저 빨리 어떻게든 좀 뺏어와 빨리.
내가 스탠리 텀블러를 갖다니 죽어도 여한이 없나?
꼬고리. 자, 어렵게 구한 스탠리 텀블러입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어, 일반적인 텀블러랑은 사이즈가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지 않나.
여기 부분은 아주 부들부들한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거리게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는 아주 튼실튼실한 손잡이가 이런 식으로 달려있는 모습이네요. 안에는 확실히 크기가 큰 만큼 대용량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아래쪽에 이 친구의 스펙이 나와 있네. 용량은 일 점 일팔 리터입니다.
근데 이거 일 점 일팔 리터를 넣으면 어, 굉장히 무겁지 않을까. 한번 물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을 가득 채웠는데 확실히 엄청나게 무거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단하기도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 용량도 크기 때문에 장점이 많은 것 같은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이 정도 스펙들은 다른 텀블러에서도 찾을 수 있는 스펙들이란 말이죠. 프리미엄이 붙어서 웃돈을 주고 구입할 정도로 대단하다, 요런 느낌은 이 꾹앵커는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탠리 텀블러가 미국에서 왜 이렇게 난리인 건지 디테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평생을 보온병 공부에 매진해 오신 김요강 박사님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김요강 박사님.
예, 들립니다. 어, 김유강 박사입니다. 어, 스탠리, 요걸로 말할 것 같으면 마블의 아버지죠. 죄송합니다. 어, 이래야 스타 강사가 된다 그래가지고 어, 옛날 옛적에 이제 스탠리라는 물리학 박사, 어, 내 친구기도 합니다. 같이 개구리도 잡고 죄송합니다. 이 친구의 꿈은 삼 대째가 써도 전혀 문제가 없는 보온병을 만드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개발된 게 바로 이 스탠리 보온병 되겠습니다. 스탠리 보온병에다가 음식을 넣어가지고 오랫동안 보관해서 따뜻한 음식을 먹었다고 해요. 어, 그렇게 활용이 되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겁니다. 스탠리 영양반이 이게 마케팅을 잘못해서 그런지 참 이 인기가 오래 못 가더라고.
어, 자, 잠시만요, 김요강 박사님.
이 인생이란 게 참 그런 것 같아. 옛날에는 요강으로 한때 이름을 날렸다가 나락을 갔어요. 도박에 안 빠졌으면 이게.
피디님, 이 사람 차단해버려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장에 나가 있는 웨이팅 김씨 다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혹시 인기가 많은 이유에 대해서 더 알아낸 정보 있을까요?
어떤 차에 이제 불이 나가지고 싹 다 타버렸는데 그 안에 있던 스탠리 텀블러 어떻게 됐는지 알아? Good lucky 살아있었어 라이브. 그 영상의 조회수가 또 몇, 몇 천만 view인가 엄청난 바이럴을 일으켜가지고 스탠리 텀블러가 더 인기가 많아진 거라고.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웨이팅 김씨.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고로 이 스탠리 텀블러는 에스엔에스가 유명하게 만들어준 것 같네요. 그래도 이 꾹앵커는 아직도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가 있습니다. 이 스탠리 텀블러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는 건 맞지만 이 친구를 어렵사리 구했을 때 시민분들은 너무 기뻐서 울거나 춤을 춘다든지 심지어 절도 사건까지 일어난단 말이죠. 그걸로 보아서 이 스탠리 텀블러가 뭔가 엄청나게 보온력 또 보냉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나 이런 특별한 기능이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간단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아주 뜨거운 떡볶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뜨거운 떡볶이를 스탠리 텀블러 안에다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둔 다음에 우리의 평균적인 노동시간인 여덟 시간 정도를 밖에다가, 어, 지금 밖에 영하 날씨거든요. 밖에다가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덟 시간 뒤에 이 뚜껑을 열었을 때 따뜻한 떡볶이를 먹을 수가 있을지.
자, 이렇게 떡볶이를 안에다가 잔뜩 넣어줬고요. 자, 이제 영하의 날씨인 밖에다가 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저희 집 창문입니다. 자, 이걸 열게 되면 바로 요 뒤쪽이 야외거든요. 텀블러 놓고, 오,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다 놓고 여덟 시간 뒤에 찾으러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따뜻한 떡볶이 잘 지켜줘.
꼬고리.
과연 따뜻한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잠시만요. 아, 다 굳었네. 오, 어우, <laughs> 이거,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맛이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응? 살짝 미지근해. 아, 지켜주긴 지켜줬네, 온도를. 최대한 차갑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지근한 그런 느낌이네요. 이야. 근데 다른 보온병도 이 정도는 지켜주지 않...